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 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자 오늘은요 항상 이 어깨가 뭉쳐서 고통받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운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깨가 항상 뭉쳐 있으면 어깨, 목, 등까지 아프게 되고요 심하면 두통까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뭉친 어깨를 단순하게 이렇게 손으로 주물러서 풀어주는 것은 이 부위의 혈액 순환을 조금 개선시키게 되면서 근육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서 순간적으로 좀 시원하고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되지 못합니다. 자, 우선 이 뭉친 어깨를 좀 풀어주고 다시 뭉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어깨가 왜 뭉치게 되는지 그 이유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이 어깨 근육이 뭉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이 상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의 기능이 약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어깨가 뭉쳐 있다고 하는 이 부위, 이 부위에 있는 근육이 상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자, 우리 어깨 관절의 구조를 보게 되면 이 우리 어깨 관절은 몸통에 팔뼈가 이렇게 매달려서 아래쪽으로 쭉 떨어지고 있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통과 팔뼈는 날개뼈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상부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날개뼈에 부착을 하면서 항상 아래쪽으로 당겨지는 이 팔뼈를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은 항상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상당히 심하게 되겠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이 근육의 힘까지 약해지게 되면 팔뼈를 잡아주는 이 기능을 잘 못하게 되게 될 것이고요. 어, 그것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팔뼈는 계속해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팔이 쭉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어깨 관절이 고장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뇌는요, 우리 몸이 이렇게 고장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두고 보지 않습니다. 이 어깨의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뭉치게 만들어서, 단단하게 만들어서라도 이 팔이 고장나는 것을 방지를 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상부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은 쉽게 뭉치게 되고 항상 긴장되어 있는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상부승모근을 적절하게 풀어주면서 이 기능을 어느 정도 살려주게 되면 이 어깨 근육이 확실하게 많이 풀리게 되겠죠. 자, 그 방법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이 코어 근육. 몸통을 싸고 있는 이 코어 근육의 약화입니다. 자, 뭉친 어깨 얘기 하다가 웬 갑자기 코어 근육 얘기를 하냐 싶으시죠? 이건 또 무슨 멍멍이 소리인가 싶으시죠? 하지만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아, 우리 몸은 크게 두 부위로 나누게 되면 이 몸통과 팔다리로 나눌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 팔다리는 걷기 뛰기 우리 물건 잡기 밥먹기 등 많이 움직여 줘야 하는 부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몸통은 팔다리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단단하게 중심을 잡아 주는 역할을 해야 하죠. 그런데 이 중심을 잡아 주는 역할을 잘못 하게 되면 팔다리를 잘쓸 수가 없게 되겠죠. 자, 몸통을 다시 두 부위로 나누어 보면 이 몸통과 다리는 골반이라는 곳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골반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몸통과 팔뼈는 날개뼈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 경갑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골반대와 경갑대가 반반씩 적절한 비율로 나누어서 몸통의 안정성 몸통의 중심을 잡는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 이 골반대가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근육이 바로 코어 근육입니다 그런데 이 코어 근육이 비실비실하게 힘이 없어지면요 우리 몸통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다른 곳에서 대신 도와줘야 되겠죠 자 우리 여러 사람이 다 같이 무거운 물건을 이렇게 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한 명에서 두명 정도가 비실비실하고 너무 힘이 없어요. 그러면 힘센 사람들이 조금 더 힘을 더 많이 써줘야 되겠죠. 그래야 안정적으로 물건을 들어 올릴 수가 있겠죠. 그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견갑대에서 이 코어 근육의 역할까지 대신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서 항상 이 견갑대 주변 근육들의 극심한 스트레스가 이렇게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상부 승부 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단단하게 뭉치게 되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우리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상부 승모근을 좀 적절하게 풀어주고요. 그리고 이 죽어 있는 기능을 어느 정도 깨워서 다시 살려주고 코어 근육의 기능까지 향상시켜 주게 되면 이 지긋지긋한 어깨 뭉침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상부 승모근이 굉장히 단단하게 뭉쳐있기 때문에 바로 운동을 하시면 효과가 좀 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손으로 조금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목과 어깨, 여기가 어깨고 여기가 목이죠. 목과 어깨 경계선 부분에서요. 살짝 뒤쪽 요 주변부, 이쪽 주변부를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살살살 풀어주십니다. 부위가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렇게 강하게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어좀 성난 아이를 달래듯이 살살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양쪽 다 적당하게 풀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팽팽하던 근육의 긴장도가 살짝 떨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방금 전에 풀었던 그 부위를 이두 손가락으로요. 여기를 살짝 눌러서 지압하듯이 살짝 눌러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턱은 이렇게 당기시고요. 팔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위로 팔을 올려주세요. 자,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어깨가 이렇게 날개뼈가 상승이 되면서 올라가시면 안 되고 날개뼈는 이 위치에 그대로 고정돼 있는 상태에서 팔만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 올라가셨으면 턱은 당겨 주신 상태에서 고개를 반대쪽으로 돌려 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동작이 잘안 되실 겁니다. 할수 있는 만큼 하시고요. 아, 이 위치에서 약 10초에서 15초 정도 버텨주세요. 바로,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두 손가락으로 이 부위를 눌러주시고요. 턱은 당기시고, 손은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 천천히 올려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고개를 돌려줍니다. 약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주시고요. 다시 원위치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이 동작을 좌우 각각 한 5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확실히 이쪽 부위에 통증이 떨어지면서 어깨가 많이 풀리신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만 하고 끝내게 되면 우리 어깨가 다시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코어 근육을 조금 활성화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은 어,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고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지 복잡한 방법들 말고 저는 오늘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쉽게 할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의자에 앉은 자세에서 최대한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이렇게 등은 쭉 펴주시고 어 골반은 이렇게 뒤로 넘어가지 않고 어 중립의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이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한쪽 손은 이 복장뼈 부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한쪽 손은 허리뼈에 이렇게 대줍니다. 자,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자세가 되겠습니다. 무릎 관절은 약 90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자, 이 자세에서 천천히 앞으로 이렇게 숙이실 건데, 이때 척추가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숙이시면 안 되고, 몸통은 이렇게 일자로 펴주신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앞으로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자, 이때 이쪽 손은 허리가 이렇게 굽혀지지 않는지 모니터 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이 손으로 허리가 굽혀지지 않도록 이것을 느끼면서 자, 감지를 해주시고요. 자, 이쪽 손은 몸통이 앞으로 숙여지면 복장뼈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지 않도록 살짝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저와 같이 숙여주세요. 약 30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허리 쪽 뒤쪽의 근육들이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이 자세를 한 10초 정도 유지하시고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몸을 뒤쪽으로 기울여 줄 건데요. 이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척추를 뒤로 꺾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몸은 일자를 유지하고 천천히 뒤로 넘어가 주십니다. 자, 이때는 이쪽 손이 허리가 이렇게 꺾여지지 않도록 그것을 감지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 손은 복장뼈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살짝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면 되겠죠. 네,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복부 쪽, 배 쪽에서 단단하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받으시면 잘하고 계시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약 10초 정도 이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 자, 이 동작을 할때내 허리가 굽혀지는지, 젖혀지는지 이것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런 막대기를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막대기가 없으면 산이나 지팡이 등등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물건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막대기를 이렇게 등에 붙여주시고요. 어, 몸 전체를 이 막대기에 밀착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허리까지 같이 붙여주셔야 돼요. 완전히 이렇게 틈이 없도록 허리를 붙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숙여주시고, 다시 그대로 뒤로 가주시고. 자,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약 10회에서 20회 정도만 반복해 주시고요. 어깨를 다시 만져보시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통증이 한결 좋아지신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